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어, 이번 시간은요, 어제에 이어서 묘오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을 업로드하기 전에, 아, 촬영하기 전에 제가 인터넷에 묘오파라고 한번 쳐봤어요. 네, 쳐봤더니 역시나, 네, 뭐 주색, 그리고 또 뭐 있었죠? 많았는데, 뭐 처궁이 안 좋다, 또 뭐 있었죠? 뭐 관재 이런 거 써져 있는 것도 또 있었고요. 네, 뭐 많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뭐 기억이 안 나네요. 네, 뭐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아, 제가 어제 자유파에 이어서 오늘 또 묘오파 올리는 이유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어, 그 수많은 막 뭐 이거 안 좋고 저거 안 좋고 한 열 대까지 돼요. <laughs> 네, 그거 다 조심하면서 살 수 없잖아요. 그래서 원리를 아시면은, 아, 이제 여러분들이 아, 이게 이런 거구나 해서 더 이상 어, 겁을 안 먹어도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 묘오파는요, 자유파 제가 말씀드릴 때 이런 말씀 드렸죠. 자는 물의 왕이고 수의 왕이고요. 유는 금의 왕입니다. 그래서 금생수를 하면서 이 수의 기운이 대단히 강해졌다. 그래서 음기가 강해진다. 이제 이런 말씀을 드렸죠. 자, 묘오파도 이제 여러분들 약간 느낌 오시죠? 묘목은 나무의 왕입니다. 목의 왕이고요. 오화는요, 화의 왕입니다. 그럼 목생화가 되죠. 목생화가 되면은 결국에는 양기운이 대단히 강하게 치고 올라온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저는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너무 뜨겁게 양기운이 치고 올라오면은 오히려 음기운이 이렇게 터진다라는 표현을 써요. 어, 요 며칠 전에 정묘월이 있어, 정묘일이 있었어요. 정묘일에 정말 하늘에 구멍이 난 것처럼 비가 왔었습니다. 그 이유는 뭔가 하면요, 이때가 이제 정미월에 정묘일이었거든요. 자, 이 정미라는 글자를 보지 마시고, 이 정미라는 글자는요, 특히나 이 미월 초순에는요, 대단히 뜨거운 양기운, 대단히 강한 양기운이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더운 거죠. 네. 그런데 묘목이 이렇게 들어오면은 나무의 왕이 들어왔죠. 나무의 왕이 들어오면서 이 양기운을 더 배가시켜 준다라는 겁니다. 목생화니까요. 그러니까 너무 뜨거워져서 참지 못해서 음기가 터져, 터져 내려온 거죠. 그래서 전날 비가 그렇게 많이 왔다. 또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럼 이제 묘파에 대해서 구체적인 말씀을 좀 드리자면요. 일단 목도 양이고, 어, 오화도 이제 화도 양입니다. 이제 목보다는 화기가 조금 더 강한 양기운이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 목이 목생화하면서 양기운이 크게 일어나게 되면요, 우선은 양적인 특징을 보입니다. 뭐 펼친다, 그리고 화려하다. 여기서 이제 펼친다라는 거는 액티브하다라는 걸 뜻하는데요. 어, 이 묘오파가 있다고 무조건 다 액티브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주 원국에 양기운이 또 너무 많잖아요. 그럼 앞서 제가 비가 내리는 걸 설명드린 것처럼 되려 사람이 대단히 조금 그 뭐랄까요? 음적인 사람이 돼버리거든요. 근데 어느 정도 있다. 뭐 이를테면은 이런 거죠. 이를테면은 뭐 묘목이 이렇게 있고 오화가 이렇게 있다. 그리고 여기는 뭐 이제 음기가 이렇게 있다. 그럼 뭔가 밸런스가 좀 맞아 보이죠. 그래서 묘파가 이렇게 있다. 그러면 이제 이 사람은 막 펼치는 사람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런데 여기도 전부 다 이렇게 강한 양기운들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이렇게 액티브하게 펼치기는 조금 힘들어집니다. 너무 양기운이 많기 때문에 오히려 사람이 음적인 모습을 보이게 되거든요. 자, 그리고 화려하다라고 제가 적어놨는데요. 여기서 이제 화려하다라는 거는 뭐 직업으로 따지면은 뭐 예술, 뷰티, 뭐 미용, 그리고 뭐 웨딩, 마케팅, 패션. 네, 너무 많은데 제가 이렇게 딱 적어 드리면은 아, 이런 게 화려하다고 얘기하는구나 라는 거 감 잡으실 수 있으실 거세요. 자, 근데 제가 자유파 말씀드릴 때도 여자와 남자 사이에 차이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어, 묘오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자분들은 음이죠. 음인데 묘오파가 있게 되면은 양적인 특징을 보입니다. 그 음과 양이 조화를 이루기 때문에 정말 이런 쪽으로 이렇게 가실 가능성이 대단히 높으세요. 자, 반면에 남자분들은 그 성별 자체로 양입니다. 양 자체가 펼치는 기운인데 또 양적인 특징이 이렇게 강하게 들어오게 되면요, 이렇게 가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어, 사주 구성에 따라서 좀 다릅니다. 네, 어떤 분들은 어, 정말 양적인 일, 몸 쓰는 일, 또는 막 이동하시는 일, 그런 일들을 하시게 되세요. 또는 운동 같은 것도 하실 수 있고요. 어, 그런데 이 묘오파의 특징은 결국에는 묘목으로 인해서, 묘목으로 인해서, 묘목으로 인해서 화기가 대단히 강해진다. 그럼 이제 뭔가 파한다라는 거니까 자유파랑 마찬가지로 무언가가 훼손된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죠. 그럼 뭐가 훼손되겠습니까? 묘목이 훼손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묘목은요, 나무의 왕이고 이 안에 갑을목이 다 들어가 있어요. 자, 이 갑을목은 뭐 측은지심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어떤 창의성, 또는 새로운 생각하고 관련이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오화 안에는 병화, 정화가 있습니다. 물론 기토도 있습니다만 지금 설명하는 데는 아, 크게 유의미하지 않기 때문에 병정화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병정화는요, 펼쳐내는 능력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묘오파가 만나게 되면요, 묘, 묘목하고 오화가 만나게 되면요, 창의성을 기반으로 무언가를 잘 펼쳐내는 사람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그래서 뭐 예술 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고요. 그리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마케팅이라든가 이런 쪽하고도 너무나 잘 맞으시겠죠. 자, 그리고 이때 자유파하고 똑같은 설명 드릴게요. 묘목하고 오화가 붙어있지 않더라도, 이렇게 떨어져 있더라도 운에서 묘목이 들어오게 되면요, 묘파가 이루어지게 되는 거고요. 또 운에서 오화가 들어오게 되면요, 여기에서 또 묘파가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자, 또는 지금 이런 형태인데 월지를 이번엔 묘목으로 해볼게요. 월지가 이렇게 묘목인데 대운에서 오화가 들어왔다. 그러면 요 묘목이 오화를 보고 뛰어들어서 요 묘목의 힘은 약해지겠지만 오화의 힘은 대단히 커지겠다. 확 넓, 확장하고 넓히겠다. 펼쳐내겠다. 이렇게 또 생각해 보실 수가 있으세요. 자, 그리고 내년이 계묘년이죠. 그리고 올해는 임인년입니다. 자, 임인년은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초반 사 개월은 무토의 구간, 근데 이 무토는 지난 신축년의 어떤 이월, 이월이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중반 사 개월은 병화의 구간, 지금이죠, 지금. 이제 양기운이 확 올라올 때죠. 그리고 마무리 사 개월은 갑목의 구간, 이제 나무의 구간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려요. 자, 근데 내년은 순수한 묘목이 오죠. 갑을목을 이렇게 가지고 있는 묘목이 들어오게 됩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 뭔가 하면요, 올해 오화를 갖고 계신 분들은 인오반합이라고 들어보셨죠? 그러면서 이제 이 화기운이 강해졌어요. 근데 내년에 저 오화를 갖고 계신 분들은요, 묘오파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오화가 더 크게 막 이렇게 타오릅니다. 네, 그러면은 화기운이 더 강해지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뭐 만약에 추운 사주다 그러면 이거는 좋은, 좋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고요. 어, 뜨거운 사주다 그러면 조금 다소 불리한 현상이 일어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어, 뭐 예시를 한번 더 들어봐 드리면요, 뭐 무, 진, 갑, 오, 뭐 아무거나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뭐 병, 오 이렇게 있다라고 가정하게 되면요. 올해도 임, 인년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인, 오 반합을 하겠죠. 여기서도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양기운이 너무 세졌단 말입니다. 근데 이 사주 자체는 여름에 정오에 태어났기 때문에, 그리고 이런 뜨거운, 뜨거운 기운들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조열한 사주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 과정에서 이렇게 강한 양기운이 치고 올라오니까 어, 조금 다소 불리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단 말입니다. 자, 그런데 내년에는 계묘년이잖아요. 그럼 묘목이 오화를 봐서 더 크게 이렇게 일어나기 때문에 조금 더 힘들 수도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저는 지금 결과를 말씀드린 게 아니라 과정을 말씀드린 겁니다. 다소 불리하다, 그래서 안 좋다라고 말씀드린 게 아니고요. 그러면 불리할 때 어떻게 내가 나아가면 되는가, 그 부분은 어, 이제 차후에 명식을 보면서 이야기할 부분이 되겠죠. 네, 근데 그렇지 않고 이제 추운 사주시다, 뭐 해자축월에 태어났는데 오화가 있으시다, 근데 내년에 묘목이 들어왔다, 그럼 묘파가 이루어지게 되면서 이 화기운이 강해지니까 나한테 나쁘지 않다. 어, 상황 자체가, 그 과정이 나한테 좋게 흘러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럼 이제 묘오파를 결론을 내겠습니다. 묘오파는요, 일 번 목생화하여 양기가 강해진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그 과정에서 묘목이 훼손될 수 있다. 자, 그리고 삼 번 어, 여자분들 입장에서는 조금 유리하죠. 여자분은 음이니까요. 여자분은 화려한 쪽으로 가도록 한다. 그리고 남자분들은 경우에 따라 다르지만 남자분들은 양이기 때문에 남자분들이라도 그 사주 원국에 음기가 많다면 화려한 쪽으로 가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화려한 쪽으로 가시거나 아니면 대단히 액티브한 쪽으로 가실 수 있으시다. 뭐 이를테면은 뭐 보험 설계 같은 부분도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네, 내가 몸으로 뛰면서 막 움직이는 거잖아요. 네, 이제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어, 자유파하고 이제 비교해 봤을 때는요, 자유파는 그래도 음기가 강화되는 거다 보니까 어, 저희 사람이 다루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살아있는 사람은 양이잖아요. 반면에 묘오파는 양기가 강해지는 거기 때문에 어, 자유파처럼 뭐 대단히 어렵다, 뭐 힘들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어, 좀 어려워요. 네, 그리고 사 번 조열한 사주는 뜨거운 사주죠. 뜨거운 사주가 묘오파가 오게 되면요, 오면 오히려 너무 뜨거워지니까 오히려 음을 추구한다. 여기서 음이라는 거는 화기운이 강하게 치고 올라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음이라는 건 수기운을 뜻하겠죠. 추구한다. 이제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그리고 어제 해서 자유파, 어, 이제 묘오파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더 이상 막 그 근거 없는 그런 두려움에 시달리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제 그건 있습니다. 여기 묘목이 이렇게 훼손이 된, 된다는 거는, 여기서 묘목은 그 관절이나 신경을 뜻하긴 해요. 그래서 건강 요런 쪽도 관리하셔야 되고, 또 화기운이 너무 세진다라는 거는 혈압이라든가 혈압이라든가 심장, 그리고 이제 시력, 눈, 눈 건강이죠. 눈 건강. 요런 거를 또 조심하셔야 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화기운이 너무 강해지면은 어떤 사주에 따라서는 수기운을 칠 수도 있겠죠. 그럼 수기운을 치게 되면은 이 수기운은 자궁이나 비뇨기를 또 이야기하니까요. 이런 것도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내년도 계묘년이다 보니까 내년 어 뭐 양력 기준으로 오, 육월쯤 되면은 이 묘오파가 강해져서 세상 모든 사람들이 또 수기운을 추구하시다 보니까 우울감에 시달리시는 분들 많으실 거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전까지 마음을 좀 갈고 닦으셔서 어 다음에 아, 내년 요맘때가 되면은 나는 절대 우울해하지 않겠다. 내 삶의 의미를 생각해 봐야지 그때 우울감에 질 수는 없겠다. 이렇게 또 비장한 각오를 해두시면은 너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요즘 날씨 계속 더운데요. 어, 이 건강 관리 잘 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네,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